열심히 그 애국 활동하시고 또 태극기 집회도 열심히 나오셨는데 이제 1년 됐잖아요. 넘었죠?
12월 17일이 1년입니다.
네.
청와대 장미꽃 가지고 갈 때가 첫 발 더디가 다닌 게 지금.
같네요.
아, 그래요.
<laughs> 예. 그러면 그동안의 소회를 말씀해 주십시오.
아이고, 이렇게 열심히 해도 남들은 뭐 표가 없다, 성과가 없다 하지만은 제 생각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언젠가는 우리가 승리할 거라고 믿고요. 열심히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. 우리는 승리할 것이고 성과 없는 것이 아닙니다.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는 겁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낙담하시면 안 됩니다. 하루라도 한 사람이라도 더 나와가지고 우리 이 태극기 집회는 전국적으로 퍼뜨려야 되고, 저는 제 카톡, 개인 카톡에서도 개인한테도 우리가 집회하고 일하는 거를 많이 집에 있으면 할 일 없으니 그거는 많이 보여준다고요. 그럼 옛날 같으면 이런 거 보내지 마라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숫자가 적게 줄어들고 이제 서서히 좀 알아가는 것 같다는, 그것만 해도 저는 승리라고 생각합니다.
예. 또 대통령께 하실 말씀 있으시면.
아프지 말고 몸 이래 마음 굳건하게 잡수시고 더 많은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잠시만 고통을 겪는다 생각을 하시고 뭔가 마음이 다 건강하게 계시다가 같이 만날 날을 꼭 기대하고 있습니다. 꼭 만날 것입니다. 우리 대통령님.
예, 구호 한번 해주십시오.
박근혜 대통령님을 즉각 석방하라!
감사합니다.